칠 일부터 이 주간 한국 경제 상황 전반을 점검한 IMF 한국 미션단은 우리 경제의 대외 불확실성을 거론했습니다. IMF 미션단은 내년 우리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한 달 만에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췄습니다. 위험은 하방 리스크가 더 높은 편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내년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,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 등 대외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분석됩니다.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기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낮췄습니다.
Growth is expected to reach two point two percent in twenty twenty-four, supported by strong semiconductor exports, while partially offset by a weak recovery of domestic demand. Real G D P is projected to expand by two percent in twenty twenty-five as the economy converges to its potential growth and the output gap is closed.
트럼프 trade로 커진 환율 변동성에는 도전 요인이 아니라고 선을 그으면서 환율 변동성은 큰 리스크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인플레이션은 한국은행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으나 높은 불확실성을 감안할 때 점진적인 통화정책 정상화가 적절해 보인다고 권고했습니다. 통화정책을 완화하는 점진적인 금리 인하를 주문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 IMF 한국 미션단은 고령화 등 장기적인 지출 압력에 대응할 수 있는 여력을 마련하기 위해 보다 적극적인 건전재정 기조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. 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중장기적인 경제개혁 등 강력한 경제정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노동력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종합적인 개혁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출산율을 저해하는 경제적 제약 요인을 완화하고 여성 경제활동 참여 증대와 외국인 인재 유치 등의 노력을 주문했습니다.